알아? 아, 더 안 됐구나. 안녕하세요. 아, 아직 다 안 했구나. 우리 아가씨, 우리 둘째 아가씨가 이제 카페를 오픈을 해요. 내일 모레 하나? 오늘은 가족 오픈. 우리 이모도 같이 오셨고요. 오늘 우리만 있는. 그리고 이거 인테리어는 저, 저희 남편이 해줬습니다. 근데 이거 진짜 페인트 색깔이 너무 예쁘다. 이거는 이게 유럽 미장이야? 가게 오픈한다고 준비하느라 집에 오시지도 못하고 그 사이에 또 컸어.
누나, 고모 잊었어? 나는 무조건 낮아야 된다. 가식성이 있어야 된다. 이걸로 다 주고?
나, 나, 나 정말 어떻게 그래도 클라이언트인데 클라이언트한테 막 화를 내더라고.
그리고 오빠도 생각보다 많이 신경 써줬어.
아, 이거 직접 다 만드는구나.
맞아. 어, 우리 아가씨.
소금빵이 사실 메인인데 소금빵은 좀 오래 걸려서 일단 급하게 이제 제가 애정하는 디저트들을 내봤습니다.
어. 아, 아, 네. 뭐 스콘인데 좀 달라요.
일반 스콘도 있는데 얘는 얼그레이 스콘. 내가 좋아해서.
아, 이건 얼그레이 스콘이라고 부르면 돼요?
지안이 하트 얼그레이 스콘.
아, 그게 이 스콘 이름이에요? 지안이 하트 얼그레이 스콘. <laughs>
런던 포그라는 음료 메뉴가 있어.
아.
런던의 구름을 나타낸 그런 느낌이지. 아니 그런 표정으로.
아니, 저 신경 쓰지 말고 하세요.
그 동생이니까 그냥 꼴값으로 보이죠.
예.
<laughs> 런던 포그, 어, 그쵸.
그래서 스콘을 살짝 이렇게 뜯어서 이제 런던 포그에 찍어 먹으면 어떨까?
아. 아, 이게 런던 포그인가요?
질문 있어요.
네.
런던 가보셨나요?
에? 아리마센가?
<laughs> 일본도 안 가보셨잖아요.
일본 가봤죠? 우리 오키나와 추억 잊었어?
아, 그래, 맞아.
오키나와에서 우리 얼마나 힘들었는지 잊었어? 오후 열 시에 숙소 체크인한 거 잊었어? 이거 그냥 바치케, 초코바치케.
아.
이것은 또 포르투갈. 포르투갈식 에그타르.
고향이 경남 거창 아니세요?
거창이지만 세 개로 뻗겠다. 그리고 있어. 가북 오미자.
우리 현주 오미자, 우리 어머님의 오미자.
단디 스페셜티라고 해서 조금 내 추가를 했어.
어. 어, 그러네.
티는 이제 변동이 될 수 있어.
아.
그치만 현주 오미자는 픽스다.
음! 우리 어머님 오미자는 진짜 맛있어. 우리 집에 이 오미자 청이 있거든요? 이렇게 만들어 먹을게요, 집에서.
단디 슈페너 이것도 시그니처. 이제 아이슈페너 먹을 줄 아네.
<laughs> 얘들아, 한번 먹어보자. 이게 런던 포그.
아, 나 크림 먹고 싶어.
먹어봐, 도아야.
도원이가 먹고 싶어 했는데 얼그레이 스콘은 도
맛있지? 이거를 여기다 찍어 먹으라고?
응.
런던 포그에? 음. 어, 스콘 너무 맛있다, 태씨.
괜찮나요?
너무 맛있어요. 음.
이거 이름 말씀드렸어? 오미자 블라썸인데?
아, 오미자 블라썸이야?
아, 이름 방금 지은 것 같은데.
오미자와 이제 캐모마일.
아, 음. 하사사. 음. 메뉴 개발을 하면서 만든 거를 집으로 많이 갖다 줬거든. 근데 점점 맛있어지는 거야. 태씨 너무 맛있다. 이거는 이게 달달하니까 조금 이게 아메리카노랑.
이거 밀크티 같은데?
음.
진짜 저걸로.
근데 약간
시작됐다.
아니 시작이 아니라 약간
아니, 얘기, 얘기.
약간 좋아 좋아.
나 같은 경우에는 괜찮아. 단 걸 좀 싫어하는 사람은 조금 달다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일단은 디저트가 다 달달하잖아.
어떻게 한다고? <laughs>
세트를 그냥 일단 아메리카노로 먹고 뭐 천 원 추가시 이렇게 변동할 수 있는 거 있잖아. 그렇게 하면 되는 거야. 그치? 디저트를 먹었잖아. 양평해장국?
괜찮아.
이게 왔다 갔다 해줘야 되거든. 잘 되겠어요. 여기 보니까 이 근처에 카페가 없네.
그거 같잖아.
저 도원이는 어떤 게 제일 맛있었어?
나는 이거.
이거 커피 들어간
너 안 먹어봤잖아, 이거.
안 먹어봤잖아.
나 안 먹었는데.
이거 밀크티 말하는 거야.
아, 이거 이거 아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아, 아, 아. 빵은 에그타르트가 맛있어, 제일?
응.
어, 콘 스콘.
언니 역시 좀 런던 스타일인가 보다.
스콘.
너는 포르투갈 스타일이네. <laughs> 그럼 월요일날 오픈? 아, 내가 까치산에 정주리가 떴다. 사인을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 보면은 크게 현수막 준비 한번 해주고 내가 포문을 열어줘야지.
근데 아무도 안 오. 부끄러워하네.
사인 받으러 오세요. 아, 이 소금빵을 맛보고 싶은데 좀 기다려.
소금빵 이제 먹어야 돼. 소금.
어, 나왔다.
어?
와, 와, 소금빵.
오빠 고마워요.
고마, 고마워요.
미안해요.
그래.
소금을 프랑스산.
이건 프랑스야? <laughs>
그러니까 자국에서 제작해서 세계로 뻗는다.
예.
오빠 이거 프랑스 소금 맞잖아.
오마카세 끝.
어, 태씨. 태씨.
왔어요?
이제 언니 아프신데도 불구하고 열심히 먹어주셔서 감사하고.
아유, 아닙니다. 너무 맛있네. 태씨가 너무 애썼다, 근데 진짜.
아, 아니요. 더 해야죠. 같이 한 거예요.
나도. <laughs> 진짜. 동구 오빠도 인테리어 하느라고 많이
그러니까, 아유.
돈 많이 주셔가지고.
바빠가지고. 오빠 다음 주 목요일에 생일이네.
아, 이렇게 모인 게 그러면 회의를 합시다. 가족 회의. 다음 주 목요일에 내 자기의 생일이에요. 그래서 목요일인데 요즘 솔직히 종부가 너무 바빠가지고 아, 뭐 해야 되냐? 돈도 없는데.
<laughs> 마- 그냥 맛있게 원래 식사하면 좋은데, 그지?
좋아하시는 회? 이분이 회 좋아하시는
그러면 도다리 새꼬시로 마무리하자.
도다리 생각하시고.
남편이 좋아하는 그 도다리 새꼬시로. 부 생일 유튜브 찍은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일 년이 지났다고? 내가 지난번에 요리한 거 한번 찍었었잖아, 그치?
맞아.
요리했는데 여보 언제 와? 근데 어, 나 밥 먹었어.
<laughs> 맞아.
부모한테는 다 말해야 돼, 애초에. 같이 저녁에 밥 먹는 거야.
저희 둘 다 가려면은 평일이었으면 좋겠어.
아니, 나 목요일날 해, 그냥, 밤에.
목요일날?
오빠 없어도.
부가 없어도?
우리가 언제 그런 거 신경 썼나?
응,
아, 아, 부 생일이지만 부가 없어도 우리끼리 그냥 일단 모이는 걸로 할까?
응.
그러자. 그렇게 하자. 그래도 우리 그 아빠한테 편지는 준비하자. 자, 그러면 그렇게 마무리하고요. 뭐 잘 하시고요.
제발
잘 될 것 같아요. 잘 하시고요. 예, 예. 자, 우리 이제 가서 계속 디저트류로 먹었으니까 가서 밥 먹자.
집에 가야지.
<laughs>
엄마! 백.